아니야.
사 초 삼오. 아. 사 초 삼공. 아싸. 제가 트라이얼로 가방 못합니다. 이렇게 밑밥 한번 깔아주고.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몇 초, 몇 초, 몇 초, 몇 초, 몇 초, 몇 초.
아우, 야. 사 초 팔사.
아싸, 이겼다! 영 점 이 초. 아, 자.
야, 진짜.
아, 아, 저 너무 시작하지.
이거 어딨어.
아, 발 닿으면 잡네.
아, 진짜. 나 진짜.
발 닿으면. 자, 저부터 합니다. 괜찮은 부터. 잠깐.
얘 삼 초.
삼 초, 아, 좀 버텼는데?
삼 초. 몰라.
이렇게 들으신 것 같아.
나 좀 늦게 눌렀어. 너무 빨리 깼어. 오. 오, 야, 얘 끝났어.
아, 이거 사십오, 사십오 도 각도, 사십, 아, 이거 사십, 사십오 도 각도까지 인정해주잖아요.
끝났어. 아니야, 끝났어. 이게 움직였다고.
그러니까 사십오 도 각도까지 인정이잖아요.
아니야, 십일 초 오사.
아, 졌을 수 있었는데, 십일 초 사! 예!
야, 떨어질 때 내가 누른 거야.
예. 아유, 그 말로서 지금 저를, 그 당구 용어로 치면 갱생이 거신 거 아니에요?
진짜. 아, 진짜. 안 돼!
아싸, 사 초 구구.
아, 이거 왜 하니까 안 되는 거야? 혼자 할 땐 좀.
어, 어, 끝났어요.
아니야.
끝났어요. 영 점 팔. 왔다, 왔다, 왔다.
안 돼. 야, 나 풀으라고.
풀어야지 빨리.
오 초 일구.
아이.
빨리 풀었으면 되잖아.
이 승째.
야, 근데.
예.
안 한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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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<laughs> 근데 한 번만 더 해봐.
예, 아이, 전 반대합니다. 세 번의 기회를 드립니다.
아, 진짜 짜증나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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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아, 진짜 안 돼. 다시, 다시.
삼 초 팔구.
기다려, 기다려. 안 해.
삼 초 칠오.
안 해.
아.
안 해.
출발.